여러분, 드디어 최후의 보루가 무너졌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끝판왕이자 마지막까지 고집을 부리던 그 거대한 성벽이 마침내 XRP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산 규모만 무려 10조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일경 4천조 원이라는 상상조차 안 되는 돈을 굴리는 세계 2위 자산운용사 뱅가드가 XRP ETF 거래를 정역 허용했습니다. 그동안 암호화폐는 절대 안 된다며 비트코인 현물 ETF조차 막았던 그들이 태세를 180도 전환해 XRP에게 문을 열어준 것입니다. 오늘 이 소식은 단순한 거래 허용이 아니라 월가가 쳐놓았던 마지막 빗장이 풀렸다는 것을 의미하며 XRP가 전 세계 자본시장의 중심으로 진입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뱅가드가 어떤 곳인지 정확히 아셔야 이 뉴스의 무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블랙록이 공격적인 투자의 대명사라면 뱅가드는 보수적인 투자의 끝판왕입니다. 고객들의 은퇴 자금과 연기금을 주로 운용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리스크가 있거나 검증되지 않은 자산에는 절대 눈길조차 주지 않는 곳입니다. 그런 뱅가드가 XRP ETF 거래를 허용했다는 것은 XRP에 대한 모든 검증이 끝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월가에서 가장 깐깐한 그들이 보기에 XRP는 이제 투기 수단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한 안전하고 매력적인 자산이라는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이것은 그 어떤 전문가의 분석보다 확실한 제도권 진입의 마침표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뱅가드는 고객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거래하지 못하도록 차단하며 강경한 반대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랬던 그들이 왜 갑자기 입장을 바꿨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고객들의 폭발적인 수요와 시대의 흐름을 더 이상 거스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의 돈이 XRP와 암호화폐 시장으로 쏠리고 있는데 혼자만 문을 걸어 잠그고 있다가는 고객을 다 뺏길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낀 것입니다. 이것은 뱅가드의 자발적인 선택이라기보다는 XRP가 가진 거대한 파워와 시장의 압력에 의한 백기투항이라고 봐야 합니다. 결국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 월가의 거인들도 대세 앞에서는 고집을 꺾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뱅가드가 문을 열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기관들의 매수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XRP ETF를 통한 기관들의 총 보유액이 순식간에 6,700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관심만 보이는 수준이 아니라 기관들이 실제 자금을 투입해 XRP를 쓸어 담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가격이 오를까 내릴까 고민하는 사이에 정보와 자금력을 갖춘 기관들은 이미 확신을 가지고 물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6억 7천만 달러라는 숫자는 시작에 불과하며 뱅가드의 거래 허용으로 인해 앞으로 이 숫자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ETF를 단순히 사고파는 상품으로만 생각하지만 ETF의 진짜 핵심은 수탁, 즉 custody에 있습니다. 기관이 ETF를 매수하면 그만큼의 실제 XRP 코인을 코인베이스 같은 수탁 기관의 금고에 안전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이렇게 보관된 물량은 단타로 사고팔 수 있는 물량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잠기는 lockup 물량이 됩니다. 즉 ETF가 많이 팔릴수록 시장에서 유통되는 XRP의 씨가 마르게 된다는 뜻입니다. 기관들은 단타를 치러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자산 배분 차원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한번 사면 묵혀둡니다. 이것이 바로 XRP의 가치가 안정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가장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이제 월가의 양대 산맥인 블랙록과 뱅가드가 모두 참전했습니다. 블랙록은 직접 XRP ETF 상품을 출시하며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뱅가드는 자신들의 플랫폼에서 거래를 허용하며 자금의 통로를 열었습니다. 방식은 다르지만 목표는 같습니다. 바로 XRP 시장의 선점입니다. 전 세계 자산 운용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이 두 거인이 움직였다는 것은 게임이 끝났다는 뜻입니다. 이제 월가의 모든 자금은 블랙록의 상품을 통하든 뱅가드의 창구를 통하든 결국 XRP라는 하나의 종착지로 흘러들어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완성되었습니다. 앞으로 벌어질 일은 명확합니다. 바로 공급 충격입니다. 뱅가드의 수천만 고객들이 가진 거대 자금이 XRP 시장으로 유입되기 시작하면 시장에 나와 있는 매도 물량은 순식간에 사라질 것입니다. 기관들은 매집 경쟁을 벌일 것이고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바닥에서 다 받아먹을 것입니다. 사는 사람은 넘쳐나는데 팔 물건이 없는 상황. 경제학의 기본 원리에 따라 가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거대한 공급 충격의 전조 현상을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격은 결국 신뢰가 만듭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확신 없이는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뱅가드의 거래 허용은 XRP에 대한 최고의 신뢰 보증 수표입니다. 이제 연기금이나 은퇴자금 같은 보수적인 자금들까지 XRP를 포트폴리오에 담을 수 있는 명분이 생겼습니다. 개인들의 쌈짓돈이 아니라 국가와 기업의 운명을 좌우하는 거대 자본들이 XRP의 가격을 밀어올리는 연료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자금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과거의 차트 분석이나 저항선 같은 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늦은 거 아니냐고 묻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바로 거인들의 어깨에 올라탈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10조 달러 뱅가드가 이제 막 문을 열었습니다. 기관 자금의 유입은 이제 막 시작 단계입니다. 아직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뉴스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바닥을 다져주고 가격을 밀어 올려주려고 준비하는 지금이야말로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돈의 흐름을 보십시오. 월가는 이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토록 암호화폐를 싫어하던 뱅가드조차 XRP 앞에서는 고집을 꺾었습니다. 이것보다 더 확실한 시그널이 어디 있겠습니까? 의심과 공포 속에서 기회는 피어납니다. 뱅가드와 블랙록 그리고 전 세계 기관들이 선택한 XRP의 미래를 믿으십시오. 이제 XRP의 거침없는 질주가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